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5일 화요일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소망은 무엇인가요? 오늘의 말씀은 시편 136편 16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저는 23절에서 26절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오늘은 저를 비천한 가운데에서 기억해 주신 하나님을 묵상해 봅니다. 모든 것을 잃었다 생각했던 때, 더 이상 살아야 할 소망이 끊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저를 기억하시고 제 마음에 찾아오셨습니다. 동생이 일본에 있을 때 엄마는 집에 혼자 있지 말고 일본에 함께 가 있자고 제안을 하셨고 저는 동생이 있던 요코하마에 가서 함께 지냈던 적이 있는데요. 너무나 괴롭고 힘든 일들이 산재해 있을 때입니다. 나를 아는 사람도 내가 아는 사람도 없던 낯선 땅 일본. 그곳에서 저의 일상은 참으로 단조로운 하루하루였습니다. 아침에 동생과 아빠가 운동을 하러 연습장으로 행하면 저는 베란다의 의자에서 바로 집 앞에 보이는 바다를 바라보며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점심때쯤에는 엄마와 걸어서 30분 거리에 있는 대형몰이 있는 쪽으로 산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커피를 마시기도 했고 제가 좋아하는 학용품을 구경하며 복잡했던 저의 머리를 조금씩 비워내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제 안에 있던 분노, 슬픔, 억울함들이 조금씩 비워져 가던 어느 날 문득 감사일기를 써야겠다는 마음이 생겼고 그날부터 하루에 5가지씩 감사한 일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사소한 일부터 하나님께 감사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제 마음에 가득했던 미움, 원망, 억울함이 비워지고 하나님이 그동안 제게 베풀어 주신 감사함으로 채워지기 시작했으며 그 감사는 소망이 되었고 다시 살아갈 힘과 용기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제가 두려움에 웅크리고 앉아 한 걸음도 뗄 수 없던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손을 내미셨고 그 손을 잡고 다시 일어서 걸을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시편 40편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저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제 발을 반석 위에 두사 걸음을 견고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혹시 지난날 저와 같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웅크리고 앉아 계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분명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손을 잡아 끌어올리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의 시편의 고백이 평생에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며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